활사인묘를 무사히 빠져나온 두 사람은 외딴 곳에 있는 동굴을 찾아 소용녀의 내상 치료를 시작했다. 양과의 도움을 받은 소용녀는 보름이 채 되지 않아 내상을 완치할 수 있었다. 치료를 끝낸 두 사람은 커다란 소나무 아래에 작은 움막집을 지었다. 움막 지붕 위로 등나무가 우거져 있고 집 앞에는 향기로운 꽃들이 가득했다. 옷을 벗고 수련해야 하는 탓에 두 사람은 낮에는 자고 밤에는 수련했다. 이렇게 수개월이 흘러 소용녀가 먼저 수련을 마쳤고 한 달쯤 후에 양과도 수련을 마쳤다. 옥녀심경을 대성한 건 아니지만 무공을 막힘없이 사용할 정도가 되자 양과는 바깥 세상으로 나갈 뜻을 비쳤다. 소용녀는 지금처럼 평화롭게 지내는 게 나을 것 같았다. 그러나 저토록 바깥 세상을 잊지 못하고 그리워하는 양과를 무작정 산에 묶어두는 건 어렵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과야, 이제 우리 무공은 과거와는 크게 달라졌어. 너희 곽백부 백무와 비교하면 어떨까? 그 말에 양과가 가볍게 미소 지었다. 그야 아직 발끝에도 못 미치겠죠. 그러자 소용녀가 고개를 끄덕였다. 네가 전에 말했지? 세상에 나가면 네가 양보하는데도 너를 괴롭히는 사람이 생기게 마련이라고. 그러니 우리 세상에 나가더라도 왕중양이 남긴 무공을 연마하고 나가는 게 좋지 않겠어? 소용녀의 말을 듣고 보니 그 말에도 일리가 있었다. 세상에는 수많은 고수가 있는데 옥녀심경은 전진교 무공에 특화된 무공이었다. 험난한 강호를 누비려면 지금보다 더욱 강해져야 했다. 소용녀가 말한 왕중양이 남긴 무공은 다름 아닌 구음진경이었다. 사실 왕중양은 활사인묘를 만들 때 자기만 아는 비밀 통로를 만들어놨었다. 세상에는 단용석으로 입구를 막으면 고묘 안에 갇힌 사람들은 꼼짝없이 고립되어 죽는다고만 알았다. 그리고 임조영에게 고묘를 넘겨줄 때도 비밀 통로에 관해서는 함구했다. 훗날 왕중양은 임조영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비밀 통로를 통해 활사인묘에 찾아왔었다. 새삼 그는 평생 자신만을 바라보던 그녀의 마음이 그리워졌다. 그런 사람이 이제 흙으로 돌아간다고 생각하니 마음이 주체할 수 없이 아팠다. 그는 고묘파 제자의 눈을 피해 오랜 세월 강호의 동반자였던 여인의 시신을 들여다보며 구슬피 울었다. 그리고 오래전 자신이 만들었던 고묘를 돌아보며 임조영이 자신의 뒷모습을 그린 그림과 석실 천장에 그녀가 새겨놓은 글을 볼 수 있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옥녀심경을 보게 되었다. 왕중양은 옥녀심경의 모든 초식이 전진교 무공을 깨뜨리는 것에 특화되어 있는 걸 보고는 얼굴이 사색이 되어 얼른 그곳을 나와버렸다. 왕중양은 그 길로 깊은 산중에 들어가 움막집을 짓고 삼 년간 산을 내려오지도 않고 옥녀심경을 깨뜨릴 무공만을 연구했다.
그러나 옥녀심경을 깨뜨리는 무공을 만드는 건 생각처럼 쉬운 일이 아니었다. 그는 새삼 임조영의 능력에 탄복하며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더 이상 새로운 무공을 만들어내는 걸 포기했다. 그리고 십여 년 후 화산농검대회를 통해 구음진경을 손에 넣었다. 그는 구음진경을 연마하지 않으리라 결심했으나 호기심을 견디지 못하고 책을 읽어보았다. 당시 천하제일인이었던 왕중양은 구음진경에 있는 각종 무공을 훑어본 후 십여일 동안 명상을 통해 그 안의 이치를 깨달았다. 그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한참을 웃고는 다시 활사인묘로 들어갔다. 그리고 묘에서 가장 비밀스러운 지하석실에 구음진경의 요지를 새기고 옥녀심경을 깰 수 있는 방법도 하나하나 적어 내려갔다. 왕중양은 묘실 안을 살펴보고는 비어있는 관들이 앞으로 임조영의 제자들이 쓸 것임을 알았다. 그녀들은 임종 때 스스로 관에 들어가 죽기를 기다릴 것이다. 그때는 전진교 시조가 평생 아무에게도 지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빈관의 뚜껑 아래에 글을 써 전진교 시조의 무학은 결코 옥녀심경으로 깨뜨릴 수 없다는 사실을 알린 것이다. 이것은 왕중양의 지기 싫어하는 성격을 보여주는 것에 불과하지 결코 구음진경을 세상에 알릴 의도는 아니었다. 그는 임조영의 제자가 구음진경을 봤을 때는 이미 죽음을 목전에 둔 상황이므로 구음진경의 비밀을 무덤으로 가지고 갈 수밖에 없으리라 생각했다. 그리고 세월이 흘러 우연히 소용녀와 양과에게 발견되어 비밀 석실에 있는 구음진경을 보게 된 것이다. 소용녀의 말에 양과도 마음이 바뀌어 두 사람은 산 계곡에서 다시 일 년을 더 지냈다. 그들은 비밀 통로를 통해 고묘로 들어가 왕중양이 새긴 글을 며칠 동안 읽고 빠짐없이 기억한 후 밖으로 나와 수련을 계속했다. 고묘 안에 갇혔던 이막수와 홍릉파도 이미 비밀 통로를 발견하고 고묘를 빠져나간 후였다. 그러나 그들은 비밀 통로로 이어지는 석실 천장에 구음진경이 새겨져 있을 거라곤 꿈에도 생각지 못했다. 그렇게 일 년이란 세월이 또 흘렀다. 소용녀와 양과 두 사람은 내공과 외공 모두 이전보다 훨씬 고강해졌다. 그러나 왕중양이 고묘에 새겨둔 것은 옥녀심경을 깨뜨릴 수 있는 구음진경의 일부에 지나지 않았다. 두 사람이 수련한 것은 곽정과 황용이 알고 있는 것에 비하면 극히 일부분에 지나지 않았다. 그러나 두 사람은 그런 사실을 알지 못했다. 어느덧 수련을 모두 끝마친 두 사람의 무공은 이미 예전과 비교해 몰라볼 정도로 증진되어 있었다. 양과는 이제 왕중양이 새겨놓은 무공 수련이 끝나니 기뻐 견딜 수가 없었다. 물론 완전히 터득하고자 한다면 더 시간이 필요할 것이지만 일단 중요한 이치는 모두 깨달았으니 앞으로 연습을 계속하면 실력이 꾸준히 높아질 것이라고 믿었다.
양과는 그렇게 펄쩍펄쩍 뛰며 즐거워하는 반면 소용녀는 그다지 기뻐하는 기색이 아니었다. 눈치 빠른 양과는 소용녀가 전혀 기쁜 표정이 아닌 걸 보고 그녀가 산을 내려가기 싫어한다는 걸 알았다. 선자, 산을 떠나기 싫으면 우리 그냥 여기서 살아요. 그 말에 소용녀의 표정이 환해졌다. 그러나 양과가 자신을 위해 억지로 남겠다고 한 걸 알기 때문에 금세 표정이 어두워졌다. 우리 내일 다시 얘기하자. 그렇게 말하고는 저녁 식사도 거른 채 움막으로 돌아가 잠자리에 들었다. 양과는 풀밭에 멍하니 앉아있다가 산봉우리 뒤에 달이 떠오를 때에야 잠을 청했다. 얼마나 잤을까 비몽사몽간에 거친 바람 소리가 들리는 듯했다. 그런데 그 소리가 아무래도 이상했다. 양과는 화들짝 놀라 잠에서 깨어 가만히 귀를 기울였다. 잘 들어보니 누군가 주먹을 휘두르고 장을 바라고 있는 것 같았다. 양과는 황급히 소용녀의 움막 앞으로 달려가 가만히 속삭였다. 선자 들으셨어요? 장풍 소리가 점점 더 커졌다. 이 정도면 소용녀도 분명 들었을 터인데 움막 안에서는 아무런 기척이 없었다. 양과는 몇 번 더 소용녀를 불러보다가 문을 열고 들어갔다. 그런데 움막 안이 비어있는 게 아닌가. 양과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아 얼른 움막 밖으로 뛰어나가서는 장풍 소리가 들려오는 쪽으로 내달렸다. 십여 장을 달리니 멀리서 두 사람이 싸우고 있는 소리가 들렸다. 그중 한 사람은 소용녀가 틀림없었다. 그런데 상대방의 장풍 소리가 날카로우면서도 묵직한 것이 아무래도 소용녀보다 무공이 뛰어난 자인 듯했다. 다급한 마음에 양과는 걸음을 재촉했다. 어느덧 달빛 아래로 소용녀와 깡마른 사람이 빙빙 돌며 격렬하게 싸우고 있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다. 소용녀의 움직임이 가볍고 빠르기는 했지만 상대의 무공이 워낙 고강한지라 그의 장력이 미칠 때마다 소용녀는 간신히 피하는 게 고작이었다. 선자, 제가 왔어요. 양과는 고함을 치며 어느새 두 사람 곁으로 다가갔다. 그러다 소용녀와 싸우고 있는 상대의 얼굴을 보고는 깜짝 놀란 양과는 그만 걸음을 멈추고 말았다. 그는 다름 아닌 오래전 헤어졌던 의부 구양봉이었다. 양과가 멍하니 서 있는 사이 구양봉이 산처럼 버티고 서서 천천히 장풍을 날리면 소용녀는 이리저리 피하기만 할 뿐 정면에서 그의 장풍을 받아치지 못했다. 퍼뜩 정신을 차린 양과는 두 사람 사이로 강한 장풍을 날렸다. 그러자 그 충격에 폭음과 함께 땅이 움푹 파이며 분진이 사방으로 퍼졌다. 그와 동시에 구양봉과 소용녀도 뒤로 물러섰다. 그리고 그 자리에 양과가 뛰어들어 양쪽을 번갈아 보며 외쳤다. 모두 우리 편이니 싸우지 마세요. 소용녀는 의문이 있기는 했으나 양과의 말에 따라 그 자리에 우뚝 멈춰섰다. 그러나 구양봉은 성장한 양과를 알아보지 못했다. 너는 누구기에 내 편 네 편을 따지는 것이냐?
양과는 의부가 정신이 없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혹시 자기 얼굴까지 잊었을까봐 덜컥 겁이 났다. 아버지, 저예요. 아버지 아들이에요. 감정이 북받치는 목소리였다. 그 말에 구양봉은 잠시 어리둥절해하다가 양과의 손을 잡아 끌었다. 달빛 아래에 비춰보니 틀림없이 수년간 찾아 헤매던 양아들의 얼굴이었다. 다만 그간 많이 성장했고 무공도 강해져 첫눈에 알아보지 못한 것뿐이었다. 그제야 구양봉은 양과를 덥석 끌어안았다. 얘야, 너를 찾느라 얼마나 고생했는지 아느냐. 두 사람은 부둥켜 안고 한참 동안 눈물만 흘렸다. 그 모습을 보며 소용녀는 마음이 허전해지는 느낌이었다. 구양봉은 가흥 철창묘에서 양과와 헤어진 후 종안에 들어가 운기를 하며 내상을 치료했다. 칠 일 밤낮을 꼬박 운기하고 나니 기력이 상당히 회복되었다. 그러나 가진하게 철장에 당한 외상은 그리 가볍지 않았다. 그는 종 밖으로 나와서는 객점으로 가서 이십여일 동안 상처를 치료했다. 이렇게 내외상을 모두 치료하고 나서 즉시 양과를 찾아 나섰다. 그러나 이 넓디넓은 세상에서 어찌 쉽게 양과를 찾을 수 있겠는가? 구양봉은 틀림없이 양과는 도화도로 갔을 거라 생각하고 배를 구해 도화도로 건너갔다. 그러나 훤한 낮에는 섬으로 다가가지 못하고 밤이 되길 기다렸다가 뒷산 쪽에 배를 댔다. 그는 자신이 곽정과 황용의 적수가 되지 못한다는 건 알고 있었으나 황약사가 섬에 없다는 건 알지 못했다. 구양봉은 자기가 이길 수 없는 세 사람을 피해 낮에는 외딴 산 동굴 속에 숨어 지내고 밤에 몰래 나와 섬을 돌아다녔다. 그러나 섬의 배치가 묘해서 마음대로 나다닐 수가 없었다. 그렇게 구양봉은 일 년 동안 매우 신중하게 행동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무수문 형제가 하는 이야기를 엿듣고서야 곽정이 양과를 전진교로 보낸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 길로 구양봉은 배를 훔쳐 타고 섬을 떠나 중양궁으로 향했다. 그러나 구양봉이 중양궁에 도착했을 때는 양과는 이미 전진교에서 말썽을 부리고 활사인묘로 들어간 후였다. 이 일은 전진교 입장에서는 부끄러운 사건이라 모두가 입을 다물고 쉬쉬하고 있었다. 그런 탓에 구양봉에게까지 이 소식이 알려지지 않았던 것이다. 그동안 그는 종남산 일대 수백 리를 돌아다녔다. 그러나 정작 양과는 땅속 깊은 곳에서 지내고 있었으니 그가 찾을 수 없는 것이 당연했다. 그렇게 헤매고 다니던 중 오늘 공교롭게도 소용녀와 맞부딪힌 것이다. 의부와 양아들은 그간 있었던 일들을 서로 들려주었다. 구양봉은 원래 정신이 오락가락하는 터라 오래전 일들은 거의 잊어버린 후였고 양과에게 해주는 이야기도 그다지 확실하지 않았다.
구양봉은 양과가 소용녀에게 무공을 배운 일을 듣더니 버럭 소리를 질렀다. 내 상대도 안 되는 아이에게 뭘 배우느냐? 이제부턴 내가 가르쳐주마. 소용녀는 구양봉의 말에 반박할 수가 없어 그저 가만히 웃으며 옆으로 비켜섰다. 그런 소용녀의 모습에 양과는 미안한 마음이 들었다. 아버지, 선자는 제게 잘해주세요. 그러자 구양봉이 버럭 화를 냈다. 저 여자는 너에게 잘해주고 나는 못해준다는 거냐? 구양봉의 말투에는 질투가 섞여 있었다. 양과는 구양봉의 마음을 눈치채고 웃으며 말했다. 아버지도 잘해주시죠. 이 세상에서 선자와 아버지 두 분만 제게 잘해주세요. 조금 전에 구양봉이 들려준 이야기를 다 알아듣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그가 몇 년 동안 자신을 찾아다니느라 온갖 고생을 했다는 것만은 알 수 있었다. 양과는 구양봉에게도 고마운 마음이 들었다. 구양봉은 양과의 손을 잡고 바보처럼 웃어댔다. 어쨌든 네 무공이 많이 나아졌구나. 다만 두 가지 최고의 상승 무공을 익히지 못한 것이 아쉽다. 그 말에 양과가 눈을 치켜떴다. 그게 뭔데요? 양과의 물음에 갑자기 구양봉의 눈썹이 치켜 올라가더니 험악한 얼굴이 되었다. 무학을 하는 자로서 최고의 상승 무공도 모른단 말이냐? 저 사부라는 여자는 무엇을 가르쳤더냐? 그러더니 느닷없이 호탕하게 웃는 게 아닌가. 양과는 기분이 좋았다가도 순식간에 화를 내는 구양봉을 바라보며 병이 더 깊어진 게 아닌지 걱정이 되었다. 그래, 이 아비가 가르쳐주마. 내가 말하는 양대 상승 무공이란 하나는 한마공이요, 또 다른 하나는 구음진경이다. 내가 먼저 한마공의 기본 초식부터 가르쳐주겠다. 그러면서 구양봉이 읊는 구결을 들으며 양과는 미소를 지었다. 전에 벌써 가르쳐주셨어요. 잊으셨어요? 그러자 구양봉이 머리를 긁적이며 고개를 갸웃거렸다. 이미 배웠다니 잘 됐구나. 어디 한번 해보려무나. 양과는 고묘에 들어온 후 구양봉이 가르쳐주었던 무공을 한 번도 연습하지 않았다. 그러나 그가 읊는 구결을 들으니 예전의 기억이 또렷이 되살아났다. 게다가 도화도에 있을 때 부지런히 연습해서인지 몸에도 금세 익숙해졌다. 여기에 지금까지 연마한 상승 내공과 함께 응용을 하니 이전보다 훨씬 능숙하게 한마공을 펼칠 수 있었다. 좋구나, 좋아. 다만 부족한 점은 보기에만 좋을 뿐 위력이 약하다는 것이다. 지금부터 내가 그 오묘한 진수를 가르쳐주마. 그러면서 구양봉은 앞으로 나서 손짓 발짓을 해가며 쉴 새 없이 떠들어댔다. 구양봉은 양과가 어디까지 기억하고 무엇을 잊었는지는 아랑곳하지 않고 그저 이야기하느라 정신이 없어 한참 한마공을 설명하다가도 금방 구음진경과 뒤섞이기도 했다.
양과가 가만히 듣자니 그의 말에는 오묘한 이치가 담겨있는 듯했다. 그러나 복잡하고 이상한 말들을 폭포처럼 쏟아내니 이 모든 것을 다 기억할 수는 없었다. 구양봉은 한참을 떠들다가 갑자기 소용녀가 앉아있는 쪽을 힐끔 쳐다보았다. 아이고 이런. 네 사부인가 뭔가 하는 저 계집애가 훔쳐들으면 안 되는데. 그는 들으란 듯 소리를 치며 소용녀가 있는 쪽으로 다가갔다. 이봐, 어린 낭자. 내가 우리 아이에게 무공을 가르치는 중이니까 훔쳐들으면 안 돼. 그 말에 소용녀가 코웃음을 쳤다. 당신 무공이 뭐가 그리 대단하다고 그걸 엿듣는단 말이에요? 그러자 구양봉이 손을 내저었다. 그래, 그럼 좀 멀리 떨어져 있어. 그러나 소용녀는 여전히 코웃음만 쳤다. 내가 왜 당신 말을 들어야 하죠? 나는 가고 싶으면 가고 가기 싫으면 가만히 있을 거예요. 그러면서 소용녀가 나무에 기댄 채 꼼짝도 하지 않고 차갑게 대꾸하자 구양봉은 순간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어 손을 들어 올렸다. 그러나 소용녀는 그걸 보고도 대수롭지 않다는 듯 구양봉을 외면했다. 아버지, 선작게 그러지 마세요. 양과의 말에 구양봉은 얼른 손을 거두고 돌아섰다. 그래? 그럼 우리가 멀리 가자꾸나. 그래도 쫓아와 훔쳐듣지 않을까? 소용녀는 아무리 양과의 의부라지만 너무 무례해서 더 이상 상대하지 않고 고개를 돌려버렸다. 그런데 그 순간 갑자기 등이 마비되는 느낌이 들었다. 구양봉이 갑자기 그녀의 등에 있는 혈도를 번개같이 찍은 것이었다. 그 움직임이 너무 빨라 소용녀는 전혀 낌새를 알아차리지 못했다. 구양봉은 또 손가락을 뻗어 허리에 있는 혈도를 마저 찍었다. 조급해하지 말고 있어야 한다. 내가 우리 아이에게 잘 가르쳐주고 나서 풀어주마. 그러곤 구양봉이 큰 소리로 웃으며 멀어졌다. 그 시각 양과는 의부가 가르쳐준 한마공과 구음진경의 무공을 기억하느라 정신이 없었다. 구양봉이 가르쳐준 것이 워낙 어려워 머릿속이 뒤죽박죽이었지만 그 속에 담긴 오묘한 이치는 어렴풋하게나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다. 그렇게 배운 내용을 곰곰이 곱씹어 보느라 소용녀가 혈도를 찍히는 모습을 보지 못했다. 구양봉은 양과에게 다가가 그의 손을 잡아 끌었다. 저쪽으로 가자꾸나. 네 사부라는 계집이 들으면 안 된다. 그 말에 양과는 속으로는 내키지 않았지만 구양봉이 워낙 제정신이 아닌 것을 알기에 더 이상 대꾸하지 않고 그를 따라갔다. 소용녀는 몸이 마비된 채 바닥에 주저앉아 있었다. 화가 나기도 하고 우습기도 했다. 무공을 누구보다 열심히 수련했지만 실전 경험이 적어서 이막수에게도 당하고 저런 이상한 사람에게도 당하는구나 싶었다. 소용녀는 우선 구음신공을 사용하여 스스로 혈도를 풀 수 있는 해열을 시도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제압당한 혈도 두 군데가 풀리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더욱 마비되는 느낌이 들었다.
구양봉은 구음진경을 역행으로 수행했기에 그녀가 정석대로 혈도를 풀려 했던 것이 오히려 독이 되고 말았다. 몇 차례 더 시도해 보았지만 풀리기는커녕 이제는 찍혔던 자리가 조금씩 아파지기까지 했다. 하는 수 없이 소용녀는 한숨을 쉬며 구양봉이 돌아와 풀어주기를 기다리기로 했다. 그녀는 고개를 들어 하늘의 별을 바라보다가 눈을 감고 잠이 들었다. 한참 뒤 눈에 뭔가가 닿는 느낌이 들었다. 그녀는 어두운 밤에도 나처럼 사물을 알아볼 수 있었으나 이번에는 아무것도 볼 수가 없었다. 누군가 두 눈을 헝겊으로 묶어놓은 것이다. 뒤이어 누군가가 조심스럽게 다가와 자신을 껴안는 것이 느껴졌다. 소용녀는 기겁하며 소리를 지르려고 했으나 아열을 지켰는지 목에서 소리가 나오지 않았다. 더구나 그 사람이 입술을 제 입에 포개고 있어 입을 열 수가 없었다. 이제 그는 자신의 뺨에 입을 맞추었다. 그녀는 구양봉이 자신을 범하려는 줄 알았다. 그러나 그 사람의 얼굴이 매끄러운 것이 온통 수염투성이인 구양봉은 아닌 듯했다. 그러자 점차 두려운 마음은 누그러지고 가슴이 뛰며 은근한 설렘이 번졌다. 아무래도 양과가 자기를 놀리고 있는 것 같았다. 자신을 만지는 두 손은 이제 온몸을 더듬고 있었다. 그리고 천천히 옷을 풀었다. 소용녀는 꼼짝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그가 하는 대로 두는 수밖에 없었다. 그녀는 기쁘기도 하고 또 부끄럽기도 했다. 그러나 양과가 그만큼 자기를 사랑하고 있다는 생각에 그녀도 그와 한 몸이 되고 싶었다. 소용녀는 온몸이 흔들릴 정도로 떨리는 가운데 마치 취한 듯 힘이 빠졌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